이거는 다른 언어에서 instance variable 변수하고 class variable 개념과 같습니다. Define class에 allocation 옵션이 있거든요. 슬롯 옵션. Instance로 지정되면 local slot이 되고 클래스로 지정이 되면 shared class slot이 됩니다. Allocation slot을 아예 지정하지 않으면 디폴트로 instance가 지정이 됩니다. 기본 코드가 있는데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요. 슬롯 이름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변 A의 길이, 변 B의 길이, 변 C의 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중에 설명이 되겠습니다. Accessor, 쓰고 읽을 수 있는 그런 method 이름은 side A로 정해놨고요. 초기화할 때 side A라는 colon side A 키워드를 인수를 이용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number of class size 해가지고요. 그리고 에이비씨에서는 allocation 옵션이 지정이 되지 않고 있으니까 instance variable이 됩니다. 그래서 반면에 여기서 allocation을 클래스 해가지고 이, 이거는 이 세 변의 숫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삼각형 모두 동일한 숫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삼을 지정하면은 삼 하나, 하나를 모든 instance가 다 참조하게 되는 것이죠. 네, 슬롯의 값을 읽고 쓰기 할 때요. 슬롯 읽기 가장 기본적인 형식은 slot value라는 함수를 이용하고 instance 쓰고 슬롯의 이름에 이렇게 쓰게 됩니다. 슬롯 쓰기 기본 형식은 슬롯 읽기 다시 활용합니다. 쓴 다음에 그러면 포인터를 반환하고요. 반환 같아요. 그 다음에 new value를 setf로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슬롯의 값을 읽고 쓰는 작업은 이와 같이 slot value 함수하고 setf 함수를 이용하면 모두 이룰 수 있습니다. 동일한 코드를 계속 반복해야 되거든요. 지루할 정도로. 그렇게 되면 타자용도 많아지고요. 그에 따라 코드도 길어져가지고 코드 이해를 어렵게 해서 버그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클래스는 좀 더 간편한 방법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슬롯 옵션으로 세 가지 지정할 수 있는데요. Reader, writer, accessor. Accessor 지정하면 reader하고 writer를 합친 걸 지정하게 되는 거, 효과고요. Reader 슬롯 옵션은 읽기 전용으로만 method를 생성해 주는 거고, writer는 쓰기 전용, accessor는 읽기 쓰기 겸용의 method를 클래스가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Writer 하나만 단독으로 지정하면 실제로는 굉장히 드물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은 코드가 작성되어 있다고 가정할 때, 이건 뭐 간단합니다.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는데요. 기본 그 코드가 세 변만 이렇게 주어졌거든요. 그래서 삼각형 면적 구하는 공식 중에 하나가 이분의 일 AB sin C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에이비씨가 주어졌다고 할 때 이분의 일 AB sin C 해가지고 sin 공식이 있는데 또 앵글 각을 구하는 거죠. 근데 앵글을 구하는 것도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구하고 있습니다.
C를 주어주고 A, B 주어주면은 이제 그 코사인 공식에 의해서 각이 나오게 되는 거, C의 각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이 미리 정해졌다고 가정하고서 설명하겠습니다. Slope value를 이용할 수도 하고 with float 일단 비교해봤습니다. Slope value 함수하고 with float 매크로. 아까 with로 시작하는 건 다 매크로라고 했죠.
네.
그리고, 그리고 매크로의 가장 또 공통된 특징이 let도 매크로죠. 매크로는 내부 변수로 변수를 쓸 수가 있듯이 with float도 마찬가지로 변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두 접근 방식은 근본적으로 같지만 with float 양식이 간결하다. 예를 들어서 slot 일, instance의 slot 일을 변경하려, 읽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 이, 삼를 읽으려면 세 개를 다 이렇게 타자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와 같은 거를 with float 하게 되면요. 슬롯 일, 일, 이, 삼 이거는 내부에서 사용할 변수를 지정한 거고요. Instance 해가지고 body 하면은 이게 더 간편하다는 거죠. 얘를 직접 보겠습니다. Slot의 값 읽기. 다음은 단순히 slot value를 이용해서 slot의 값에 접근합니다. 그래서 각 A를 값을 구할 때요. 일단 try, try는 이건 이제 밑, 이 define method 내에서 사용할 변수 이름을 지정한 거고요. 그것은 triangle일 때, 그 클래스일 때 이, 이 method를 호출하는 거겠죠. 세 변을 하나의 각으로 바꿔주고요. 이거 난 다음에 slot value, 그다음에 instance, 그다음에 슬롯 이름 해가지고 일일이 다 이렇게 세 번을 불러줘야 됩니다. 반면에 동일한 작업을 with float 이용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side A, side B, side C. 그러니까 인수분해 공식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Slot value 세 가지를 with float 앞으로 이렇게 묶어내고요. Tree tree 세 가지 반복되고 있죠? 그 뒤로 이렇게 빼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side A, side B, side C 그대로 쓰면 되죠. 근데 문제는 이게 body거든요. Body 안에서 한 번, 이거는 한 번씩만 사용했죠. 이거를 만약 열 번을 사용하게 된다. 그거를 with float, 그냥 slot value를 하게 되면 이거를 열, 열, 이런 식으로 열 번을 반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타자량을 훨씬 줄여줄 수가 있는 거죠.
저기 side A, side B, side C가 괄호로 묶여있는데 그거 잘못된 거 아닐까요?
어떤 거가요?
그 tree side to angle에서 side A, B, C가 괄호로 묶여있잖아요.
예.
그 괄호로 묶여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잘못됐네. 이게 잘못됐습니다. 정정하게, 정정해가지고 그, 그 올려놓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slot value하고 with float 매크로는요, slot의 값에 직접 접근함으로 권장되는 방식은 아닙니다. 액세스를 이용해서 바람직하다 하고요. 어, 접근 방식은 같지만 결국은 with float도 그 내부에서는 이런 식으로 다시 확장을 하게 됩니다.
예, 읽기는 그렇고요. 수, 값 쓰기는 어, 만약에 with float value를 이용하게 되면은 아까 읽, 읽기 코드를 다 반복한 다음에 다시 setf 한 다음에 영 reset all size 해가지고 뭐 세 변의 값을 모두 영으로 초기화하는 그런 method라고 할 때요. 동일한 작업을 하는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with float 한 다음에 내부에서 사용할 변수 세 개 선언하고요. instance 설명하면은 이렇게 간변하게 예, 요거보다 훨씬 더 간, 간결하죠. 음, 간결하게 줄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Accessors with accessors요. Accessors는 float value 함수나 with float 매크로는요, method 사용을 통해서 float 값을 직접 변경하는, 아니, 직접 변경이 아니라 float 값을 method를 통해서 변경하는 accessors method나 with accessor 매크로 사용이 더 권장됩니다. Float 값 읽기 보겠습니다. 단순 accessor를 이용하게 되면은, 일단 기본 코드 보실까요? 여기 accessor를 지정해 놨고요. Accessor로 사용할 method 이름을 이렇게 세 개를 미리 이렇게 지정해 놨죠. side A, side, side C. 네, 그래서 accessor를 이용하게 되면은 이게 side A가 읽기 method가 되겠죠. 트리 하게 되고죠. 세 가지를 음, 이제 읽어가지고 tree size to angle로 인수로 넘겨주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도 이 tree, tree, tree 이게 세 가지 이게 반복되지 않습니까? 반복되는 거 싫어하죠. With accessors를 이용하게 되면은 트리를 이렇게 인수분해 밖으로 빼내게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를 side A로, B를 side. 아니, 근데 여기서 A, B, C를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side A, side B, side 그대로 쓸 수가 있고요. A, B, C로 하게 되면 더 간결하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D, 그러니까 side A, side B, side C를 그냥 쓸 수도 있고 A, B, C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변수로 바꿔가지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 B, C 이렇게 하게 되면 사실 간단하죠. Float의 값 쓰기도요. 단순히 accessor를 이용하게 되면은 아까 읽기에 사용한 그 read accessor를 다시 setf로 해가지고 영영영 해야 되는데 그것도 역시 네, 반복되기 때문에 with accessor 해가지고요. 에이비씨 한 다음에 트리 하게 되면 더 간단해집니다. 근데 언뜻 보기에는 여기 더 줄수가 적기 때문에 간단해 보이죠. 언뜻 보면 단순 accessor를 이용한 얘가 간결해 보이지만 reset all size method body 부분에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만약에 수십 번 반복된다고 하면은.